아니, 누구세요?
내 소개가 좀 늦었구만.
응?
난 국내 최고의 사채업자 변사채입니다.
안녕하세요.
지금 아랫배도 변이 많이 차 있고요.
아, 예. 어떻게 오셨어요?
돈을 갚으라고 이 양반아.
아, 갚으면 되잖아요. 행패야.
아, 이런 배추 같은 거 팔아갖고 내 돈 갚겠어?
아,
이건 뭐야 이런 거를 이거.
어? 배추 갖고 뭐해요?
하마흉내 내려고요.
어? 뭐 하는 거예요, 배추 갖고?
이상하게 쌈 싸 먹고 싶네요.
아유, 정신 차리고요. 우리 갚을 테니까 빨리 가. 행패야. 행패야.
맨날 갚는다 갚는다 이거 돈 못 갚고 있잖아. 지금 일수 못 찍었으니까 가게 빼. 다 치워. 이거 뭐야 이거.
아유, 사과 팔아야 돼요.
이 양반이 말로 해서 안 되겠구만.
아!
이런.
네, 저는 지금 사과 판매 일수 축소에 반대해 1인 시위를 벌이고 있는 교복빌딩 현장입니다.
사과 판매수를 보장하라! 여러분, 사과의 친구가 되어주십시오. 전 세계 우리 농산물을 기다리겠습니다. 그리고 노통장님 주신 이 감사패 반납하겠습니다.